단돈 1,000원으로 여러분의 강아지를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반려견을 키우다 보면 이것저것 필요한 용품들이 많은 거 공감하시죠? 그런데 다이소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 오늘은 강아지와 함께하는 집사님들을 위한 다이소 강아지 용품 베스트 7을 소개해드릴게요. 단돈 2,000원으로 강아지 옷장 만드는 법. 너무 많은 강아지 옷과 하네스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사실 저희는 그동안 신발장 빈칸에 쑤셔넣곤 했었는데요. 비싼 강아지 전용 옷장을 사기엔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런데 다이소를 둘러보다가 신세계 발견. 우선 압축봉을 골라주세요. 그리고 옷 또는 액세서리를 걸어둘 집게핀도 같이 구매해줄게요. 옷이 너무 많다면 반려동물용품 코너에서 옷걸이를 사시는 것도 좋아요. 압축봉을 벽에 고정하고 집게핀을 활용하면 나만의 미니 강아지 옷장이 완성됩니다. 저는 이렇게 한켠에는 모자, 안경 등 잃어버리거나 묻히기 쉬운 액세서리를 걸어두었고요. 토니는 하네스보다 목줄을 많이 착용해서 목줄도 정리했답니다. 다른 한켠에는 조끼나 우비, 패딩류를 걸어두었어요. 압축봉 하나 달고 나니 벽 한쪽이 깔끔한 옷걸이 공간으로 변신. 이제 강아지 옷 고르는 재미까지 생겼어요. 강아지의 지루함을 날려줄 노즈워크 장난감 단돈 2,000원으로 만들 수 있어요. 비글은 후각이 뛰어난 견종이라 주기적으로 노즈워크를 해주곤 하는데요. 시중에 파는 노즈워크 판은 아무래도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편이에요. 비글답게 자주 찢기도 해서 여러 개를 사놓기도 부담이고요. 이럴 땐 실리콘 김밥말이를 활용해보세요. 준비물은 실리콘 말이, 휴지심, 간식이면 끝! 김밥말이에 사료를 살살 뿌려준 뒤 돌돌 말아 휴지심 사이에 넣어주면 완성. 강아지가 스스로 꺼내며 집중력과 후각을 자극할 수 있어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두부껌도 추천해요. 칼로리가 낮아 체중 조절용으로도 좋고 두부곤약이라 건강해요. 김밥말이 사이사이에 잘라서 꽂아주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실리콘이 잘 찢어질 수 있으니 항상 보는 곳에서 노즈워크를 진행해주세요. 강아지 목욕, 혹시 샴푸를 바로 몸에 짜서 사용하고 계신가요? 강아지 피부에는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강아지 피부 장벽이 얇기 때문에 몸에 벅벅 문지르지 말고 거품 목욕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런데 자동 거품기는 너무 비싸긴 하죠. 다이소에서 단돈 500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소스통을 활용해보세요. 물과 샴푸를 넣고 흔들기만 하면 끝. 뾰족한 구멍 덕분에 거품만 빠르게 싸줄 수 있고요. 특히 원하는 부위에 바로 줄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지간염 있는 강아지들에게도 매우 추천해요.
강아지에겐 세상이 이렇게 보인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강아지는 적록색약이라고 해요. 그래서 노랑색과 파랑색을 더 잘 인식해요. 다이소에 새로 나온 노랑파랑 장난감이 강아지들에게 더욱 흥미롭게 보일 수 있어요. 다른 장난감보다 유독 노랑파랑 장난감을 더 좋아하길래 왜 그런가 했는데 알고 보니 색을 더 잘 인식해서 그렇다네요. 역시 강아지 취향은 따로 있나 봐요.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생긴 이 모자 씌워놓으면 귀여움 그 자체. 강아지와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강력 추천해요. 겨울에 씌워놓고 다니면 모두가 예뻐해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자매품으로 과일 모자, 유치원 모자도 있으니 꼭 함께 구매해서 다양한 스타일로 즐겨보세요. 설마 사료 포대째로 급여하시진 않겠죠? 사료는 습기를 빨리 머금기도 하고 이제 곧 여름철인데 여름에는 사료가 쉽게 눅눅해질 수 있어요. 밀폐 보관이 가능한 사료통과 주방 저울을 활용해 적정량을 급여하면 더 건강한 급식이 가능하답니다. 어두운 밤 산책, 강아지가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일 때가 있죠? 특히 저희는 시골에 살고 있어 가로등이 없는 산책로가 많아요. 무언가를 주워 먹을지도 모르고요. 이럴 땐 다이소 반사 스티커를 리드줄에 붙여보세요. 반사 스티커는 자동차 용품 코너에 있는데요. 빛을 반사해 멀리서도 강아지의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안전한 산책을 위해 필수템. 반사 스티커를 붙이고 나서는 멀리서도 한눈에 보여서 안심이 돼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이소 강아지 용품 베스트 7 유용하게 보셨나요? 저렴한 가격으로 강아지와 더욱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지금 바로 다이소에서 찾아보세요.